안녕하세요. 고객과 신뢰와 믿음을 쌓아나오고 싶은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연입니다. 삼성 SM7 갖고 나왔습니다. 오래되지 않았어? 라고 생각하지만요. 맞아요. 오래된 차량 맞아요. 맞는데 옵션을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SM7 차량 설명하기 전에 저희 미추홀모터스 상사 소개 간략하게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저희 미추홀모터스는 매입 사무실로 중간 알선 수수료 없이 차주가 소비자한테 직거래 판매하기 위해서 차량 한 대 한 대 유튜브 영상 올린다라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여러 차종 있습니다. 저희 미추홀모터스 개인 채널에 올라가지 않은 차량 말고도요, 여러 차량들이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궁금하신 차량, 금액대 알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희 미추홀모터스 장일건 대표님한테 문의 연락 주시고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삼성 SM7 함께 훑어보시죠. 순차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스펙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일 2006년식의 7월 등록이고요. 주행거리, 연식에 비해 상당히 짧은 키로수를 지니고 있습니다. 91,000km 보유하고 있고요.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당시 출고 당시에 최고의 옵션이란 옵션은 다 넣은 아주 상위 최고의 옵션이라는 거를 설명드리고 싶고요. 오늘 이 차량 판매가격 320만 원에 대표님이 판매한다라고 하시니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순차적으로 함께 요 녀석 파헤쳐 보시죠. 엔진룸 영상 보고 계십니다. 전체적으로 벨트 부분부터 시작해서 싹 훑어봐 드리겠습니다. 보호하려고 씌워놓은 고무, 이게 약간 까졌습니다. 요거만 참고해 주시면 돼요. 호수가 아니에요. 호수가 아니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호수 부분 찢어진 데가 있나 없나 전체적으로 쭉 훑어봐 드리겠습니다. 자, 오신 김에 power steering max까지 채워져 있습니다. 냉각수 부분 컬러 유량도 여기 max까지 채워 있습니다. 이분 차량 정말 아끼셨습니다. 쭉 따라오시고 벨트 부분 이쪽 부분에서도 보여드리죠.
찢어진 데 있나 없나. 그리고 델코 배터리 장착되어 있는데요. 교체 날짜가 적혀 있어요. 2021년 4월. 배터리 잔량, 이 녹색 불이 선명하면 선명할수록 잔량이 많이 남아있다는 건 4월 달에 배터리는 교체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배터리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브레이크 오일, 컬러, 나이스. 이분 정말 차량 관리 잘하셨다. 틈틈이. 엔진 오일 가겠습니다. 엔진 오일은 유량 적정량 채워져 있는데요. 엔진오일 컬러도 나쁘지가 않아요. 이거는 저희가 점검 받아보고 엔진오일 교체 시기가 됐다라고 하면 저희가 교체해서 출고해 드리겠습니다. 엔진오일 같이 저희 대표님하고 점검 받아보시고요. 엔진오일 교체 시기가 됐다라고 하면 엔진오일까지 교체해서 출고해 드린다라는 거. 그리고 저희 대표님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구매하시는 고객님들한테는 웬만한 거는 서비스로 교체해 드립니다. 뭐 이제 여름이 다가오니까 에어컨 필터라던가 다른 엔진오일이 뭐 부족하다 그러면 엔진오일도 교체해서 판매를 하니까요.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엔진룸에서 좀 더 부족합니다, 좀 더 이쪽 부분 더 디테일하게 보고 싶습니다 하시면 저희 대표님한테 문자 문의도 괜찮고요. 전화 문의도 괜찮습니다. 연락 주시면 그 부분 디테일하게 찍어서 다시 보내드리니까요. 추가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대표님한테 연락 주시고요. 엔진룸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뒤태 보고 계십니다. 후방 감지 센서 하나, 둘, 셋, 넷, 4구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트렁크 공간, 트렁크 도어 쪽에도 어떤 붓터치, 정말 이분 차량 관리 잘하셨습니다. 그 옵션도 너무 그 당시에 프리미엄 등급이면 풀옵션인데 일단 실내 탑승하면 좀 더 설명을 해 드릴 건데요. 정말 옵션도 많고요. 후방에서 보는 썬팅지 들뜨거나 해짐도 없습니다. 정말 깔끔합니다. 꼭 제 말을 영상에서 보시는 거와 어떻게 틀린지, 어느 부분이 좀 더 제가 찍어 보내드리는, 제가 보여드리는 영상에서 이 부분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시면 저희 대표님한테 문자문의나 전화문의 주십시오. 이 부분 좀 더 디테일하게 찍어달라고 그러면 바로 찍어서 보내드립니다. 아니면 영상 통화하셔도 됩니다. <laughs> 참고해 주시고요. 트렁크 공간 확인하겠습니다. 야, 이분 진짜 관리 잘하셨어. 이 상단 부위에도 이거 바닥에도요 어떤 오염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 빨리 낚아주세요. 제가 괜히 하는 말이 아니에요.
이 하단 부위에도 그렇고 어떤 오염도 없습니다. 깨끗한 것도 깨끗한데 전 차주분께서 정말 차량 관리 잘하셨어요. 키트 뭐 이런 망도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렸어요. 하단 부위에 스페어 타이어까지 있는 거 사용을 안 하셨어요. 사용을 안 한 스페어 타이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일단 오염 부분 없고요.
그리고 2단.
공구함 2단 공구함 키트 있고요. 3단 스페어 타이어 있고요. 공간도는 제가 좀 깜짝 놀랐어요. 여행용 캐리어 대자 4개 들어갑니다. 공간도 상당히 넓게 확보가 된다라는 거 꼭 안내 말씀드리고 정말 깔끔합니다. 그리고 트렁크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리프트 올렸습니다. 한국 타이어 장착되어 있어요. 벤투스 S2 타이어네요. 일단 휠 보겠습니다. 17인치 휠 장착되어 있고요. 로고 엠블럼 마크 이쪽에 보면 이제 연식이 있다 보니까 울었어요. 말 그대로. 이거 참고해 주시고요. 타이어 tread 보겠습니다.
녹색깔.
와, 타이어 tread 정말 많이 남아있어. 솜털까지 있는 거 보니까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70에서 80 보십시오. 보조석 쪽 뒤쪽입니다. 이것도 스크래치나 오염 부분은 아닌데 연식이 있다 보니까 여기 해진 부분이 있어요. 한국 타이어 17인치 휠 동일하고요. 뒤쪽에는 앞쪽 타이어만 교체하신 것 같아요. 뒤쪽에는 한 50 보십시오. 그리고 리프트를 올려서 제가 발견한 건데요. 이쪽 부분 도어 쪽 저기 쓸리신 것 같아요. 저기 스크래치 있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근데 하단 부위에서 보니까는 보여서 제가 고지를 해드립니다. 그럼 반대편 가시죠. 운전석 쪽 뒤쪽입니다. 여전히 휠에 오염 부분이나 스크래치는 없는데 연식이 오래돼서 이런 들뜸이 보입니다. 타이어 tread 동일하게 반대편과 동일하게 50 정도 보세요. 쭉 따라오시죠. 앞쪽 타이어 휠 동일하고요. 70에서 80 반대편과 동일합니다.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됐어요. 70에서 앞 타이어 tread 양쪽 다 70에서 80 보시면 되고요. 뒤쪽 타이어는 양쪽 다 한 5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부로 같이 들어가시죠. 듀얼 머플러 확인하실 수 있고요. 쭉 따라오십시오. 하부로 같이 들어가시죠. 자, 이쪽 면에서 일단 보여드릴게요. 듀얼 머플러 쪽에 요 부식이 있네요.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육안으로. 반대편, 이건 교체하셨다. 반대편은 여기랑 비교해 봤을 때 여기에는 부식이 없죠. 네, 이쪽에는 약간의 부식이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교체하신 듯해요. 안쪽으로 쭉 따라오시겠습니다. 코일 스프링 이쪽에는 부식이 약간 있고 커버 이쪽에는 교체를 하신 듯해요. 그리고 쇼바 쪽 볼 쪽 부분이나 누유 없이 깔끔. 반대편 쇼바 쪽, 볼 쪽이나 누유 없이 깔끔. 이게 연식이 오래됐지만 이렇게 언더코팅을 다 해두셨어요. 부식도 방지하지만 이 쓸린 부분 보이시죠? 이 쓸린 부분, 이 양 다 언더코팅을 해두셨습니다. 쭉 따라오시겠습니다. 보조석 쪽 등속 조인트 그리스 배어나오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는데요. 약간의 부식은 보입니다. 활대 링크 또한 튼튼하고 반대편 보시죠. 약간의 부식은 보입니다. 네. 등속 조인트 그리스 배어나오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고요. 활대 링크 튼튼하고요. 약간의 부식은 보입니다. 이게 실린더 오일 팬 쪽에 성능 점검상에 실린더 블럭하고 오일 팬 쪽에 미세 누유를 찍어 두셨어요. 근데 어디서 누유가 되는 건지 제가 육안으로는 확인이 어렵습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여기가 오일 팬 쪽, 여기 엔진 오일, 미션 쪽 전체적으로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하부였습니다. 성능 점검상에 실린더 블럭하고 엔진 오일 팬 쪽, 오일 팬 쪽 미세 누유를 찍어 두셨어요. 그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좀 더 디테일하게 이 부분 저 부분 더 보고 싶으시다 하시면 저희 대표님한테 문의 전화 부탁드리고요. 하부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SM7 도어 컨디션 깔끔하죠? 썬팅지 뭐 스크래치 난 부분도 없이 정말 깔끔. 메모리 시트 2개까지 되고요. 오토식 윈도우는 운전석에만 됩니다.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야, 이거 진짜 깔끔하게 쓰셨다. 대박인데? 06년식 맞잖아. 시트 에어백까지 하셨어. 이거 시트 에어백. 왼쪽 부분에 보시면 와, 오토식 사이드 미러 조절할 수 있는 거 후방에 이 햇빛 가리개까지 여기서 조절 가능하시고요. 전동식 시트까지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시트 사용감은 여기 주름 정도 있습니다. 이거 참고해 주시고요. 시트 에어백까지 있는 거를 꼭 강조해 드리고 싶네요. 핸들 컨디션 우수하다라고 버튼 해진 까임도, 핸들 리모컨 부분에 버튼 해진 까임도 없습니다. 이거 제가 자랑할 게 많아요. 그래서 2열도 한번 탑승해 보려고요. 스마트키까지 되는 거 참고 부탁드릴게요. 스마트키를 안에다 뒀어요. 우와, 야, 이거 옷걸이인데요. 이쪽에도 있지만 이쪽에도 있어요. 이 버튼식으로 이렇게, 요즘에도 이런 게 없는데 내 차에도 이게 없어. 이게 그냥 달랑달랑 매달려 있지, 이 누르면 이렇게 딱 정리가 안 되거든. 시트 죽거나 한 것도 없고요. 중요한 건 뒤에 바닥에 고객님이 코일 매트로 운전석에도 깔아 놓으셨지만 2열에도 깔아 놓으셨고요. 이게 모니터가 있어요. 이렇게 좌우로 조절도 되는 모니터인데요. 중요한 건 파워가 들어오는데요. 해상도가 좋지 않다라고 제가 대표님한테 말씀을 전달을 받았어요. 2열에 모니터까지 있다라는 거. 그리고 12V 단자함이 이쪽에도 있는데 여기 열어보시면 이쪽에도 있다. walk-in까지 다 됩니다. 이거 열선 시트, 2열에 열선 시트 되고요. walk-in이 장거리 여행 갈 때 좀 편하게 눕고 하라고. 이거 거의 뭐 에쿠스 수준의 이거 앞열 보조석 조정까지 가능하십니다. 이건 보조석 등받이를 이 walk-in이 2열까지 된다는 거. 이건 운전 저기 보조석 왼쪽 부분. 뒤에 후방 선커버도 뒤에서 운전석도 되지만 뒷열에서도 다 된다라는 거. 열선 시트는 다 됩니다. 뭐 이 당시에 이 정도의 옵션이라면 정말 돈을 꽤 주셨을 것 같아. 컵홀더 부분 있고요. 이 쿠션도 거의 사용감이 없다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 도어 쪽도 거의 사용감이 없다라는 거. 재떨인가? 근데 이 부분이 약간 깨져 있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 차량은 썬루프가 되죠. 상단 부위의 오염 부분 거의 없습니다. 완전 깔끔합니다. 그리고 여기 손잡이 부분 보조석 쪽에 저거 오염 부분 저거 하나 찾았네요. 이분 정말 차량 깔끔하게 사용 잘하셨습니다. 옵션도 엄청 많고요. 1열로 가서 세부적인 컨디션 추가 옵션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탑승을 했고요. 키는 두 개 있습니다. 여기서 이거 시동을 그냥 돌리시면 됩니다. 썬루프 한번 볼까? 원터치로 잘 작동이 됩니다. 선글라스 케이스, 블랙박스는 앞에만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7인치 내비 장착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보겠습니다. 스티커 자국은 없는데요. 고객님 여기다 뭘 부착해 두셨던 것 같아요. 여기 떼시면 됩니다. 근데 다른 스크래치나 오염 부분 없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거 대박입니다. 이 차량. RPM 오르고 내리고 확인하겠습니다. 이분 차량 관리 진짜 잘하셨어. 에어컨이 듀얼 공조기야. 이게요, 이 모니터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센터 fascia 가운데는 내비게이션을 보고, 이쪽에서는 볼륨, 뭐 라디오 버튼, 뭐 이 채널 변경하고 이런 것들이 가능하죠. 듀얼 공조기 같아요. 좌우 독립으로 온도를 맞출 수 있고요. 쭉 내려오다 보면 MP3, CD 체인, CD 이런 건 안 나오실 것 뻔하고, 깊게 수납 공간 있고요. 열선 시트.
좌우 다 되고요. 시거째 사용 안 하시죠? 기어봉 보시면 해진 까임 없습니다. 아까 제가 후방 해상도 봤거든요. 후방 해상도 나이스. 미션 튀는 거 R, N, D, N, R, P 미션 튀는 거 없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게 이거 뭐야 라고 하시는 분들, 이거 아까 2열에서도 눕고 싶다 하셨죠, 감독님? 이거 완전히 그냥 일자로 니네. 일자로 니네. 이게 완전히. 이거를 조정하시는 거예요. 2열 시트를 2열에도 있지만 운전석에서도 아주 편리하게 조절이 가능하세요, 이걸로. 왜 이때 당시에 이런 것까지 다 했으면 정말 뭐 어떻게 할까?
네?
좀 당겨줄까?
아니, 아니.
이렇게? 그리고 컵 홀더 부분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에 약간 글러브 박스 여기에 약간 가죽이 벗겨진 감이 있네요. 이것도 참고해 주시고요. 전혀 사용을 안 하셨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옛날 핸드폰 충전기요.
옛날에도 보충전기.
폴더폰.
아, 맞다.
그 옛날 폴더폰 있잖아요, 그거.
<laughs> 어머, 진짜 그러네.
진짜 오랜만에 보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렇게 눌러서 <laughs> 진짜 글러브 박스 보겠습니다.
예.
하단 부위에 1열에도 코일 매트로 깔려 있고요. 글러브 박스, 야, 이분 진짜 이렇게 깔끔하게 사용 설명서까지 다 정리를 해 두셨어요. 모르시는 거 있으면 이 책자 보시고 오디오 사용 설명서 다 이거 정리를 해 두셨어요. 정말 차량 관리 잘 하셨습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SM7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이 2006년식이고요. 주행거리 91,000km 보유하고 있어요. 옵션이 정말 많아요. 통풍 시트 빼고 다 했습니다. 뭐 요즘에 나오는 크루즈 컨트롤 뭐 이런 건 없지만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walk-in 부분도 그렇지만 이런 조그 셔틀이나 뭐 walk-in 이 조절할 수 있는 이런 버튼들도 너무나 마음에 들지만 선루프와 차량 관리, 엔진룸 부분 봤을 때 컨디션이 너무 좋았거든요. 이 부분, 이거 이 차량 업로드 되시면 저희 개인 채널에 올라가시면 이 차량 꼭 어디서든 필요하신 분 계세요. 필요하신 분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 차량을 컨디션을 소개해드리는 사람으로서 이 차량 욕심나고 320만 원에 대표님이 판매하신대요. 이거 메리트 있습니다. 그리고 연식에 비해 정말 짧은 키로수를 지니고 있다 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 언제든지 SM7 차량 3.5 프리미엄 등급 전국 어디든 집 앞 배송 가능하시고요. 3일 안에 언제든지 반품 교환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엔진 미션 2개월에 4,000km까지 보증해 드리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고 정확하게 보고 싶습니다 하시면 저희 미추홀모터스 장일것 대표님한테 전화 문의든 문자 문의 부탁드리고요. 저희 미추홀모터스 뿐만이 아니라 영상 한 대 한 대 차량 한 대 한 대 다 찍어본 알거든요. 이 전 차주분이 어떻게 차량 관리를 하셨고 어떻게 이 차량의 장점과 단점, 아, 이 차량은 좀 문제가, 아, 좀 불편해, 이건 별로야, 이거 최상이야 라고 바로바로 이제 느낄 수가 있거든요. 이 차량 꼭 저희 미추홀모터스 장일권 대표님한테 문의 전화나 문자 문의 주시고요. 지금까지 오토드림 미추홀모터스 김미연 이사였고요. 하루하루 행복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